혹시 펫로스 증후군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저도 삼 년 전에 반려 햄스터를 잃고 펫로스 증후군에 걸려서 사경을 헤맬 정도로 힘들었던 날들을 보낸 경험이 있는데요. 펫로스 증후군이란 가족처럼 사랑하는 반려동물이 죽은 뒤에 경험하는 상실감과 우울 증상을 말합니다. 그런데 사람뿐 아니라 고양이에게도 펫로스 증후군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일본에 사는 마루라는 고양이의 머리털이 계속 빠져서 마루의 집사가 마루를 데리고 동물병원을 찾았는데 이 고양이 집사는 수의사로부터 충격적인 말을 듣게 됩니다. 고양이를 진찰하던 수의사가 요즘 환경의 변화가 있었는지 물었고 집사는 키우던 햄스터가 죽었다고 답했는데 수의사는 아마 펫로스 때문일 거라고 말했습니다. 아니, 반려동물이 펫로스? 이 집사의 집에는 큐라는 햄스터가 살고 있었는데 순한 고양이였던 마루는 큐를 좋아하여 큐의 케이지 앞에서 큐를 계속 바라보며 시간을 보냈다고 하는데요. 집사의 우려와 달리 햄스터 큐가 가까이 다가온 고양이 마루를 물 정도로 집안의 서열 일 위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큐가 죽은 후 마루의 머리털이 빠지고 종일 우울해했다고 해요. 집사는 설마 그게 햄스터를 잃은 마루의 펫로스 증후군 증세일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다고 합니다. 이 소식이 알려지자 자신의 반려동물도 펫로스를 경험했다며 여러 집사들이 소식을 공감하였습니다. 한 집사의 강아지는 함께 키우던 고양이가 죽자 애타게 고양이를 찾아다니고 티비에서 고양이 울음소리가 들리면 부르짖으며 헤매고 다녔다고 해요. 또 다른 집사는 함께 키우던 고양이 한 마리가 죽자 다른 한 마리가 며칠 동안 밥을 먹지 않았다며 사진을 공유하기도 했습니다. 펫로스 증후군을 겪는다면 같은 종보다는 다른 종의 반려동물을 입양하는 편이 슬픔을 치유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반려동물들도 사람처럼 이런 슬픔과 우울증과 상실감을 겪는다니 너무 신기하고 놀라운 일인 것 같습니다. 우리 햄스터 캔디도 내가 죽으면 슬퍼해 줄까나? 캔디야, 어딜 도망가? 대답해!